Profile은 라인과 arc를 string 모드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형상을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시작점을 지정하고 끝점을 정의하면 끝점이 다시 두 번째 커브의 시작점이 됩니다. 드래그를 이용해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arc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 커서 우측의 좌표값을 입력하여 커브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. String 모드를 종료하려면 MB2를 누르거나 ESC 버튼을 사용하면 됩니다. 라인 기능으로 시작점과 끝점을 정의해 라인을 그릴 수 있습니다. Arc 기능으로 시작점, 끝점, radius 값을 입력하거나 중심점, 시작점, 끝점을 입력해 arc 형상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. 이번에는 Derived Line 기능으로 라인을 입력한 값만큼 offset하거나 평행한 두 개의 라인을 선택해 절반 지점의 라인을 생성할 수도 있고 평행하지 않은 두 개의 라인을 선택해 반각의 라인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. 이번에는 서클을 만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서클을 생성해 보겠습니다. 생성된 서클을 컨트롤 키를 이용해 카피할 수도 있고 Shift 키를 이용해 수직, 수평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. 이번에는 fillet을 적용해 보겠습니다. Fillet을 적용하고자 하는 두 개의 커브를 선택하고 radius 값을 입력하거나 vertex를 선택해 fillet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Fillet을 적용할 때 값을 미리 key in하면 동일한 radius 값으로 fillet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Fillet을 적용할 때 반대편에 남는 커브를 trim할지 남겨둘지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 Chamfer 기능을 이용해 chamfer를 적용할 두 개의 라인을 선택하거나 vertex를 선택하고 양방향을 동일한 값으로, 서로 다른 값으로 각도값과 거리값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스케치 커브를 자르는 기능인 Quick Trim을 알아보겠습니다. Quick Trim 기능을 실행하면 자르고자 하는 커브를 먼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단히 커브를 자를 수 있고 boundary를 지정해 자를 수도 있습니다. Boundary의 가상 연장선을 계산하여 trim할 수도 있습니다. 스케치 커브를 연장하는 기능인 Quick Extend는 Quick Trim과 유사한 방법으로 커브를 연장할 수 있습니다. Make Corner 기능은 두 개의 스케치 커브를 연장하거나 trim에서 선택한 두 개의 커브의 코너를 만드는 기능입니다. 지금까지 스케치 커브를 간편하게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